안녕하십니까. 자각선원의 자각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내면의 하나님을 찾는 분들, 우리가 종교인들, 기독교인, 불교인, 뭐 유교, 도교, 선교 모든 지구상에 신앙심을 가지고 종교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 중에 기도를 하다, 하다 보면은 우리가 여러 가지 현상 중에 첫째는 내면의 빛, 빛광입니다. 빛을 보시는 분. 두 번째, 자, 진동이, 진동, 진동 주파수입니다. 주파수가 높아지면서, 자, 위로 내가 들어 올림이라는 현상이 생깁니다. 자, 일 차크라, 이 차크라, 삼 차크라, 사 차크라, 오 차크라, 육 차크라에 우리가 영적인 몸, 아스트랄체의 에너지장을 들어 올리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내면 의식이 밝아지면서 우리가 물질계 옷을 입은 이 에고, 단백질의 육신에 그동안 삶에서 떠오르는 에고, 관념, 까르마, 원죄라고 불리는 우리의 부정적인 에너지장, 믿음의 구조, 무의식 속에 길들여진 에너지장이 진동에 의해서 원심 분리기의 에너지장에 따라서 회전하게 됩니다. 이게 자, 네 번째가 공명, 공진 반응이 일어납니다. 자, 네 번째가 공명, 공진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 여기에서 우리가 교인들, 제가 오늘 어떤 아주 대체의학을 열심히 공부하시는 십팔 년 경력의 간호사분을 만났습니다. 자, 이 간호사분은 기도 중에 자기가 트림이나 가스 이런 것을 많이 나온다면서 기도 중에 자기를 이렇게 창피해서 입을 닫는다고 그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자, 우리는 저도 수련 중에 트림이 하도 나오길래 이게 왜 나오는지를 처음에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담음이 물질화된 이 부정성의 에고, 까르마, 관념, 업식, 원죄라고 이름 붙여진 내 안의 부정성, 하나님을 외면하게 만드는 이 두려움의 실체, 이게 우리 몸에 어떻게 물질화돼서 나의 고통을 만들어내고 끊임없이 불행을 만들어내는지를 알 길이 없어서 하나님께 알려달라고 끊임없이 기도하는 과정에서 공명 공진 반응에서 나의 두려움이 떴을 때 몸에서 트림, 가스, 이렇게 압력, 부정적인 압력이 눌려있던 것이 튀어오르면서 내 몸의 세포가 고속으로 우주 에너지장, 하나님의 영적 의식과 결합하면서 빛의 속도로 더 이상의 영적인 에너지장으로 공진하면서 나오는 게 트림 가스 현상입니다. 이것은 내 몸의 세포 속에 있는 활성산소, 끊임없이 부정적으로 우리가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를 교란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교란하면서 교감신경계가 너무나 흥진됐거나 아니면 삶의 고단함, 삶의 무게로 우울함의 부교감신경계로 뚝 떨어져 가지고 자기를 너무나 조화 균형 상태에 있지 못하게끔 하는 마음의 고통, 이것이 우리의 피 속에 어마어마하게 활성산소를 만들어냅니다. 자, 우리 인간은 두 가지의 큰 환경에 따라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 첫째는 우리가 바이러스나 세균에 의해서 단명하게 됩니다. 이게 후진국, 못 살 때는 우리가 죽음을 대부분이 바이러스와 세균 때문에 죽습니다. 그러나 이게, 어, 이제 물질 문명이 고도로 발달하고 과학 문명을 다스리는 세균과 바이러스의 세, 어, 실체를 현미경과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의약품을 개발했을 때는 우리가 사회에 너무나 복잡하고 다변화된 의식 구조가 지나친 경쟁, 수많은 경쟁을 만들어내면서 우리가 스트레스, 스트레스의 만연적인 에너지장이 과로를 만들어냅니다. 이때 우리 몸의 세포 속에서 끊임없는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의 편차 때문에, 진동의 편차 때문에 몸에 많이 누적되어 있는 게 활성산소를 분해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이 활성산소가 우리의 감정의 압력에 따라서 오 번 감정의 압력, 부정적인 감정의 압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여러분들은 즉각 튀어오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노여움, 분노, 서러움, 두려움 이런 자기 안의 감정을 즉각적으로 들리면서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지고 부부관계, 대인관계, 처자식과의 관계, 모든 인간관계의 활동은 결론은 나의 감정과 그 사람의 감정, 그 뒤에는 나와 너의 생각이 다르다는, 다르다는 관점에 밀고 당기고 멈추고 흐르는 이 자연스러운 에너지의 흐름을 왜곡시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성적인 에너지 장은 부정성으로 짓눌려 있는 것입니다. 이때 거기에서 세포 속에는 어마어마한 활성산소를 산화 반응을 통해서 세포를 공격하게 됩니다. 우리가 근육과 근조직이 탄성을 잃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 몸은 독소를 무한하게 쏟아내면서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어마어마하게 분비되고 그것이 근육과 근조직 신경계에 달라붙어 있는 것이 담음이라는 고통체로 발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기도 중에 자, 종교하고 상관없습니다. 지구상의 어떤 종교를 믿던 내가 간절함으로 에너지장을 구할 때는 내 가슴이 열리면서 트림, 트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더 깊어지면 물질화된 담음 에너지를 쏟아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더 이게 진동이 깊어지는 내면의 밝은 빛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길을 안내하는 것이고 여러분들의 내면이 길을 안내하는 것입니다. 이 고통스러운 몸의 정화과정, 까르마 없이 온제, 이런 에너지의 질량이 낮은 것을 우리가 조화 균형으로 상쇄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 몸에 환골탈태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환골탈태는 자기의 부정적으로 길들여진 마음 반응이 분해될 때 몸에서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이것을 호전 반응, 명현 반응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세포가 압력으로 찌들어 있는데 이 압력이 방출되면서 나오는 게 가스입니다. 그 다음에 기도 중에 가스를 트림하면서 빛을 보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내면의 활성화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단적으로 몸의 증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교인들이 자기도 모르게 가스가 트림이 나오는데 이것을 여러 사람한테 방해될까봐 입을 막고 트림이 안 나오게 하시는 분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선원에선 수련할 때 이런 현상이 대다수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고통체를 토해내고 트림, 담음, 가스 같은 게 이게 많이 올라오는 것은 그래도 가슴이 열린 분들에게 나타납니다. 그 전에는 너무 가슴이 닫혀 있거나 내가 의식구조가 부정성이 너무 많으면은 자, 에너지장을 느낄 수 없을 뿐더러 답답하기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명혈이나 중요한 한의학적인 포인트, 우리가 경혈의 포인트를 혈자리를 눌려보면 그동안 엄청나게 압력이 증가되어 있는 스트레스라는 것은 결론은 자기 감정이 상한 게 누적된 겁니다. 감정이 상하면 상할수록 우리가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아드, 아드레날린 호르몬을 과도하게 분비해서 자기를 방어하려고 합니다. 자기를 방어가 지나치면은 수동의 인간이 되고, 그게 더 심하면은 폐쇄적인 대인관계를 안 하는 사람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우리 몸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우리 몸이 하나님을 찾거나 기도를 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어떤 어, 내면의 칼극한 바람을 전할 때 우리 몸의 진동이 높아지면서 나타나는 반응이 압력이 찌그러져서 압력이 높아서 이게 방출되지 않은 몸의 활성산소, 활성산소를 방출하는 작용이 트림으로 나타나는 현상을 우리의 몸에서 겪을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내면의 빛을 하나님의 인당이 밝아오면서 사람마다 그 수준에 따라서 빨주, 노초, 파, 남, 보, 황금빛의 인당이 활성화되면서 제육 차크라, 송과체가 활성화되면서 빛을 보게 됩니다. 빛을 보기 전 단계에는 우리가 진동 주파수가 높이 끌어올려집니다. 우리 몸을 갈 수 있는 제삼의 육체, 아스트랄체가 올라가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들림 효과라, 기독교에서 말하는 들림이라는 것은 우리의 단백질 육신의 에너지장이 아니라 빛의 육신의 에너지장인 아스트랄체의 육신이 들어올려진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에고, 관념, 까르마, 원죄, 업칙이라고 이름 붙여진 우리 안에 무의식적인 관념파도, 과거생에 과거생에 내가 경험정보로 쌓아놓은 생각의 습관 에너지의 부정적이 이 물질화된 에너지 장이 우주적인 빛 에너지 장으로 공명 공진할 때 우리가 아스트랄체의 육신이 떠면서 몸의 세포 반응이 급속도로하게 원심분리처럼 회전 반응이 일어나면서 그 에너지장이 휘젓게 됩니다. 이럴 때 내 세포 속에 짓눌려 있는 활성산소로 꽉 막혀있는 어열 반응이 풀어지면서 거기에서 가스가 올라옵니다. 가스가 올라올 때 몸에서 트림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 몸의 호전 반응이면서 면역 반응이면서 우리 몸의 정화 시스템이 가동됐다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이 어떤 종교의 형태를 띠던 기도 중에 이런 현상을 일으키는 것은 하나의 치유 과정에서 자동화 반응으로 무의식적으로 자기 몸을 스스로 고쳐나가는 과정에서 나오는 것이라는 것을 설명드립니다.
우리는 우주적인 생명 에너지 장을 가지고 있는 이 육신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혼의 진동의 조화 균형을 영혼의 에너지장으로 섭취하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우리는 세 가지 영, 혼, 백이 일치할 때 우리는 내면이 크게 성장한다는 것을 우리 몸에서 자각하는 과정에서 이런 현상이 생긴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